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사회 시간, 전 시간에 우리 고장 중심 찾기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인터넷에서 지도와 위성으로 찾는 거, 도서관에서 지도 살펴보는 거, 경험을 떠올리는 거, 어른들께 여쭤보는 방법이 있죠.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중심지를 찾아 지역의 특징을 탐색해보는 시간입니다. 고장 사람들은 필요한 것을 구하거나 다양한 시설을 이용하려고 지역의 여러 중심지에 가기도 합니다. 서영이네 가족의 대화를 읽고 지역의 다양한 중심지를 찾아봅시다. 어머니, 군청에 갔다가 도청에 들러 일 처리하고 오느라 늦었네. 도청을 홍성군으로 옮겼단다. 주변에 새로운 건물과 아파트가 많이 생기고 있었어. 아버지, 오늘 아빠는 오랜만에 천안시에 있는 백화점에 가서 서영이가 현장체험학습 때 입을 옷을 사왔단다. 와, 신난다. 현장체험학습은 어디로 가니? 작년에는 보령시로 갔는데 이번에는 부여군으로 간대요. 서영이는 참 좋겠네. 참 외삼촌이 아산시에 있는 직장에 취직하셨대. 와, 축하드려야겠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중심지를 살펴보고 서영이네 지역의 특징을 알아볼 건데요. 자, 그 전에 먼저 자, 서영이네 고장은 어디죠? 여기 안 나왔죠? 청양군이에요. 청양군. <clears throat> 그 다음 서영이네가 속한 지역은 충청남도이죠. 그 다음 어머니는 지역의 어느 중심지를 왜 다녀왔죠? 도청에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홍, 홍성군에 다녀왔죠. 홍성군. 그 다음 아버지가 다녀온 지역의 중심지는 백화점이 있는 천안시에 갔고요. 서영이는 현장 체험학습 어디로 간대요? 부여군으로 간다고 했죠. 서영이 삼촌은 직장을, 새로운 직장을 어디에 얻었죠? 바로 공장이 많은 아산시에 얻었습니다. 자, 이렇게 산업의 중심지, 물건을 만드는 회사나 공장에서 일하려는 사람들이 모여들죠. 자동차 공장이나 전자제품 공장이 있어요. 아산시에. 그 다음 행정의 중심지, 지역의 사람들이 행정 업무를 처리하려고 모이죠. 충청남도 도청과 충청남도 교육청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 상업의 중심지, 지역의 사람들이 필요한 물건을 사려고 모이는 곳이죠. 대형 할인점이나 백화점. 그 다음 지역의 문화재 유산을 직접 찾아보려고 사람들이 모이는 건 바로 관광의 중심지죠. 국립부여박물관, 부소산성이 있죠. 이렇게 지역의 중심지를 조사해보니 우리 지역의 산업, 행정, 상업, 관광 등의 발달한 곳을 찾을 수가 있죠. 이렇게 자신이 살고 있는 지역에는 다 산업, 행정, 상업, 관광의 중심지가 각각 있습니다. 자, 팀즈 과제가 있습니다. 팀즈 과제를 꼭 제출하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